안녕하십니까, YT드곤입니다. 네, 오늘은 제 심심풀이로 그냥 야생에서 농사하는 걸로 그냥 대충 심심풀이로 해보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농사만 하지만 지겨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씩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하기 한 번씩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자, 전 그냥 심심해서 그냥 한번 야생해보고 했거든요. 야생을 하는데 저 농사하고 있어요. 광산은 왜 안 하냐? 저 그냥요. <laughs> 투매니가 있으니까 광산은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투매니 있으니까 그냥 농사만 하면 그냥 그나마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일단 농사만 하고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단편으로 끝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호박 농사를 왜 하냐? 저는 호박파이 만들기 때문이죠. 렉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이게 닭이 엄청 많아요, 지금. 한 두세 세트는 퍼져 있을 거예요. 제가 지금 만화 보면서 이거 방송하고 있거든요. 이거 검정 고무신 보면서.
I mimic you plant. I dig with cold hands.
좀 지겨우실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이건. 이거 진짜 지겨우실 수 있어요.
Climb out of this mess I've made. My door is open. Skeletons and zombies, I am broken as they walk all over me. But if I keep on building,
좀 지겨우실 수 있지만 그래도 구독하기 한 번씩 감사합니다. 그리고 시청자분들, 농사도 다 전략입니다. 그냥 농사 가세요. 다 농사도 전략입니다. 농사도 진짜 전략이에요. 근데 이거 농사도 머리 쓰면 이거 수확 잘 되고. 제가 발광석 왜 설치했는지 알아요? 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말은 안 할게요. 발광석이나 횃불 그런 게 있으면 이런 거 잘 자라거든요.
I'll keep going, just stay by my side.
근데 또 호박파이 이거 호박농사 수박농사 진짜 지겨워요. 그렇기 때문에 성급함을 좀 붙이겠습니다. 이거 한 뽀마 붙이죠. 엄청 붙였다.
And once I lay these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성급함을 붙였습니다. 좀 근데 그 컨트롤 좀 좋아야 돼요. 땅을 막 부실 수도 있어서 너무 빨라. 성급함 뽀만. 오이씨, 엄청 잘했다. 순간. 빨리빨리 역시 성급함이 있으니까 좋긴 하네.
Don't let this life
성급함이 너무 좋아요. 역시 성급함이 있어야 돼요. 이거 캘 때는. 성급. 잠깐만요. 아, 예. 아닙니다. 역시 호박이야. 제 위에는 이렇게 상자에 놓았습니다. 그냥 농산 갑시다. 여기 달걀, 여기 닭. 이씨, 방금 수확해서 달걀이 없어. 아까도 했거든요. 근데 이거 수확하고 바로 끝내갖고 달걀이 없네요. 그렇다는 거는 죽순 농사 해야지. 죽순 농사가 있어야지. 사탕수수. 됐다. 죽순 농사도 잘 돼요. 저건 캘 필요 없어요. 그냥 죽이면 돼요. 이건 밀농사입니다. 밀농사. 방금 캐서, 이럴 수가. 됐다. 방금 캐서 방금. 이거 다 거의 다 캐놨어요. 오, 당근 많이 자라있다. 자, 이렇게.
캐놨죠? 다 캐면 이득이 없습니다. 자, 캐내면 보죠. 다 자란 것만. 다 자란 거면 대부분 다 2개 이상 나오거든요. 그리고 가끔은 13, 가끔 4개씩 나오는데 뭐 두세 개 정도 나와요. 근데 운 없으면 1개 나올 때도 있어요. 님들도 잘 아실 거예요. 왜냐, 시청자분들 아주 똑똑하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아주 똑똑하기 때문에 이런 지식 정도는 다 알 거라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이틀 만에 방송하네요. 이틀 만에. 이틀 만에 방송하네요. 어디 뭐가 다 되는데 없네요. 빨리 수박 켰다. 렉 걸리는 건 양해 부탁드립니다. 렉은 잘 안 걸리지만 지금. 가끔 조금씩 렉 걸리거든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모비드 키면 렉 더 걸리는데 닭 때문에 렉 더 걸려. 근데 오늘따라 렉이 잘 안 걸리네. 아까보다 렉 많이 걸려. <coughs> 아, 감자 농사 좋아. 아침 감자 많이 캤다. 구워서 먹어야지. 아주 농사 아주 재밌어. 오, 감자 많이 캤다. 감자 많이 캤다. 다음에 수박. 수박은 4층, 5층이 다 수박이에요. 왜냐하면 수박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수박이 잘 된단 말이에요, 농사가. 호박 농사는 잘 안 되더라고요. 거의 위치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저기다 바꿔놨어요. 제가 방금 캔데 고기는 많이 캘 수 있거든요. 오, 릴렉스. 손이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데? 근데 엄청 빨리 캐죠. 와우, 손 왜 이래? <laughs> 성폭 때문에 더 그런가 보다. 엄청나군요, 시청자분들. 역시 수박 농사 제일 잘했다. 몇 개 떨어진 거는 좀 버려요. 아니니까.
개미털 좀 어디에 개미가 있지? 이거 수박 아니고 꽉 찼구만 아주. 네, 아주 수박이 꽉 찼죠? 다음에 좀 딴 데 어, 또 있는데. 와, 아주 손이 릴렉스한데요. 손이 섹시한데요, 여러분? 손 움직이는 게, 씨, 실패. 감자. 왜 화살 짝짝, 화살 짝짝. 아, 떨어졌지 뭐. 아, 수박 캐러 가야지. 더 캔 거 보죠. 끝내죠 뭐. 장시간에 딱 재밌지도 않은데 뭐. 왜 시청자는 지겨우니까 뭐. 내 손이 움직이는 게 되게 섹시한데? 손 움직이는 게? <laughs> 손가락 움직이는 게 아주 섹시해요. 렉 걸리다 보면. 달걀만 나온 거 보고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씨, 됐다. 떨어진 것 좀 먹읍시다. 티끌모아 태산이잖아요. 아까 제가 말실수했네요. 티끌모아 태산 많이 캐야. 티끌모아 태산. 됐다. 달걀 얼마큼이나 왔는지 확인만 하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층 보고 싶다고요? 보여드리도록. 내 걸렸어. 뭐 이래. 점프가 안 되는데요?
에이씨, 그냥 가. 멋있는 거 보여주려 했는데. 이거는 그냥 이거 만들어낸 거 저장합니다. 두놓고. 철을 여기다. 에이씨, 실패했어. 자, 이제 여기 달걀이 얼마나 나왔는지 이분이 움직여야 돼. 우리 달걀 많이 나왔네, 우리 친구들. 이건 4일 전부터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 이틀 전. 뭐 어쨌든. 됐다. 아, 졸려. 이제 잠자러 가야겠다. 나이스 블럭. 배고파라. 호록 도착. 자. 네, 여러분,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빠빠.